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관계 시 쉽게 절정을 느끼려면 이것 하세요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것 하면 절정을 느끼기 쉽다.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수면 양말을 챙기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밤 기온이 떨어지면서 수면 중에 체온이 낮아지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죠. 그런데 일각에서는 양말을 신지 않고 자는 것이 더 건강에 좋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수면 시 몸에 무언가를 덧입히지 않고 있는 그대로 두어야 건강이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수면 양말은 예전부터 꾸준히 잘 팔리는 선물 아이템 중에 하나죠. 그럼 양말을 신고 자면 구체적으로 어떤 건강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손발 따뜻하게 해주면 숙면하기 쉬워진다. 미국의 수면 건강 컨설턴트 마르드 칼로는 수면 시 양말을 착용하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했어요. 그는 피부 온도의 변화는 수면을 시작하고 유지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친다며 양말을 신고 잘 때 혈액순환이 더 잘 되고 빠르고 깊게 잠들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서울대병원 신경과 정기영 교수 역시 잠은 온도와 밀접한 관계를 가진다고 언급했어요. 그는 침실은 서늘하되 손발은 따뜻하게 하는 것이 숙면에 좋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수면 시 발을 따뜻하게 하면 불면증 예방 효과가 있어요. 세계적 과학 잡지 네이처에 게시된 연구에 의하면 발이 따뜻한 경우 심부 체온이 내려가면서 숙면을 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부 체온은 신체 내부 기관의 온도를 뜻해요. 신체 내부 기관의 온도가 낮아져야 몸이 편안하게 숙면에 들 수 있습니다. 신체 말단 부위인 손과 발은 심부 체온을 올리거나 내릴 때 핵심적인 역할을 해요. 손발의 온도는 심부 체온의 온도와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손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심부 체온이 저절로 내려가 평소보다 훨씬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어요. 두 번째, 성관계 시 만족도 증가 효과가 있다. 깊은 수면 외에도 수면 양말을 통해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부부관계나 성생활에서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 흐로닝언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관계를 가질 때 양말을 신으면 절정을 더 잘 느낀다고 해요. 양말을 신고 관계한 커플은 양말을 신지 않은 커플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나 더 절정을 잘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거든요. 연구진은 그 이유로 안정감을 꼽았는데요. 맨몸에 양말을 신으면 체온이 따뜻하게 유지되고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기 쉽다고 해요.
마음이 편해지니까 절정을 느끼기 더 쉬운 거죠. 특히 이 양말 비법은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오르가즘은 인체 내부의 혈류가 증가할 때 발생하는데 이는 신체의 말단 부위가 따뜻해질 때 더욱 큰 효과를 보게 됩니다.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여자가 양말을 신으면 멀티 오르가즘을 느낄 확률도 높아진다고 해요. 세 번째, 보습 효과가 있다. 이외에도 양말을 신고 자면 보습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겨울철 건조한 날씨로 인해 갈라지기 쉬운 발 뒤꿈치 각질을 제거하고 싶다면 보습제를 바르고 수면 양말을 신는 걸 추천합니다. 다만 양말을 신을 경우 통풍이 잘 되는 것으로 깨끗하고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며 신는 것이 중요해요. 잠을 자면서 흘리는 땀이 누적되어 세균 등이 번식하면 오히려 양말을 신는 습관이 악영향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잘 느끼는지 걸음걸이로 알 수 있다. 성생활은 지극히 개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겉으로 봐서는 알기가 힘들죠. 그런데 스코틀랜드 대학에서 오르가즘에 대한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여자의 걸음걸이를 보면 그 여자가 잠자리할 때 절정을 잘 느끼는지 못 느끼는지 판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절정을 잘 느끼는 여자들은 척추의 움직임도 많고 성큼성큼 힘차게 걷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골반 때문인데요. 골반 주변의 근육이 튼튼할수록 관계할 때 절정을 느끼기 쉽거든요. 그래서 잘 느끼는 여자는 골반 근육이 자유롭게 움직여서 힘차게 걸을 확률도 높은 거죠. 소심하고 힘없이 걷는 분이라면 한 번쯤 골반 상태를 점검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자세뿐만 아니라 섹스 라이프에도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 이처럼 걸음걸이는 성격이나 라이프 스타일을 무의식 중에 드러내기도 합니다. 걸음걸이에 담긴 자신감 있는 성격이 침대에서도 이어질 수도 있고 자유로운 움직임 덕분에 더 적극적으로 성생활을 즐길 수도 있는 거죠. 첫 번째, 당당한 성격이 침대에서도 적극적으로. 앞서 에너지가 넘치고 자유롭고 이완된 근육으로 당당하게 걷는 걸음걸이는 오르가즘 경험이 있거나 혹은 건강한 성생활을 잘 즐길 여성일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를 말씀드렸죠. 물론 걸음걸이와 오르가즘의 관계의 선후 관계를 명확히 따지는 건 어려워요. 하지만 자신감 있고 당당하며 편안하게 걷는 여성은 그러한 성격을 가졌을 것이고 따라서 자신의 성적 욕구에 솔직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이런 여성은 억압되어 있고 자신감이 부족한 여성보다 잠자리할 때 절정에 도달하기 쉽다는 겁니다. 또는 건강한 성생활을 하고 있는 여성은 그에 대한 자신감이 걸음걸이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두 번째, 골반의 움직임만 봐도.
영국 서부 스코틀랜드 대학에서는 여대생 열여섯 명에게 성생활에 대해 조사하고 그들의 걸음걸이를 비디오로 녹화하여 분석하는 연구를 진행했어요. 이때 성 전문가들에게 이들의 걸음걸이를 촬영한 영상만 보여줬을 때 전문가들이 예측한 오르가즘 경험 여부가 실제와 거의 일치했습니다. 오르가즘 경험이 많은 여성은 척추의 움직임이 많고 골반을 이용하여 크고 힘차게 걷는다는 공통점을 가지기 때문이죠. 반면 골반 근육에 문제가 있는 여성은 원활한 움직임이 어려워서 성생활 역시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관계할 때 절정에 도달할 가능성이 낮아지는 거죠. 골반 근육의 상태는 여성의 신체 구조상 걸음걸이에서 드러나기 쉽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걸음걸이만 봐도 어느 정도 성생활 예측이 가능한 거예요. 보라색은 섹시하게 만든다. 우리의 세상은 온통 색으로 둘러싸여 있죠. 산은 초록색, 바다는 파란색, 해바라기는 노란색. 색깔은 인간의 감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파란 바다를 보면 가슴이 뻥 뚫리는 상쾌함을 느끼는 것처럼 말이죠. 색은 인간의 감정뿐만 아니라 일상에서의 행동, 태도, 매력 요소 등 인간에게 다양한 영향을 미쳐요. 그런데 여러 가지 색 가운데 보라색이 성생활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침실과 침구류의 색이 성생활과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영국 일간지 데일리 메일은 침대보, 이불, 베개 등 침구류와 침실 내부를 보라색으로 꾸민 사람들의 성생활이 가장 적극적이라는 결과를 보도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침대와 침실이 보라색 톤인 경우 잠자리 횟수가 일주일에 삼 점 사구 회로 가장 많은 것으로 드러났어요. 보라색의 뒤로 빨간색은 주당 삼 점 일팔 회, 핑크색은 주당 삼 점 공이 회, 블랙은 주당 이 점 구구 회, 남색은 주당 이 점 칠구 회로 뒤를 이었습니다. 색에 따른 분위기. 또한 한 연구에서 파티에 초대된 사람들이 노란색 방, 빨간색 방, 파란색 방에서 각각 어떻게 행동했는지 조사했는데요. 노란색 방에 있는 사람들은 다른 방 사람들에 비해서 두드러지게 활기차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처럼 노란색은 인간의 밝은 에너지를 끌어올립니다. 파란색 방에 들어간 사람들은 가장 방에 오래 머물렀습니다. 파란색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방에 나오기 싫게 만들기 때문이죠. 파란색은 마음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고 심장 박동을 늦추는 역할을 했습니다. 식욕과 색깔. 파란색은 식욕 억제를 시켜주는 색이므로 다이어트를 한다면 주방을 파란색으로 꾸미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검정색 또한 식욕을 떨어뜨리는데요. 쓴맛과 부패한 느낌을 연상시키기 때문이죠.
주변의 채도를 함께 떨어뜨리는 검정 접시를 사용한다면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반면 빨간색은 식욕을 오르게 하고 달콤함을 연상시키며 맛을 돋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간판에도 많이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노란색은 신맛과 달콤함을 느끼게 하여 식욕을 촉진시키고 주황색 역시 포만감을 있게 하여 과식하게 만드는 색입니다. 지금까지 관계 시 쉽게 절정 느끼려면 이것 하세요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